세인트폴 대성당에 왔어요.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유럽의 전경을 볼 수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볼게요. Let's go! 전망대에 올라가고 있어요. 계단이 오백 개가 넘는다고 하던데 치즈케이크 같이 생겼다. 아, 어, 추워. 일단 끝까지는 아직 안 올라갔고 중간 지점. 아, 너무 힘들어. 아니, 별로 안 힘들어. 빨리 올라가 볼게요. 그냥 골든 갤러리가 제일 위에 있는 거예요. 지금은 스톤 갤러리. 아, 계단이 왜 저래? 와, 씨, 허벅지 장난 아니네. 아야. 아야. 어, 좁아. 다 온 거야? 어, 졸라 힘들어. 런던 아이. 저 템즈가 어, 날씨가 좀 비가 와가지고 옥상마다 뭐가 막 있어. 이 중에서 뭔 다리가 그 밀레니엄 브릿지인데 저건가? 거기가 해리포터 촬영 장소라고 하던데. 야외 계단이야, 야외 계단. 어세요. 도착. 이지. 침대를 깨르까르해서 해골. 계단이 아주 가지각색이네. 나가고 싶은데 나가는 길이 어디야? 아, 이 귀여운 해, 패딩턴. 아, 필통 귀엽다. 근데 필통 쓸 일이 없다. 아, 이거 귀엽다. 키링 가격이 안 귀여워. 계단에 찡을 박아놨어. 안녕히 계세요. 오, 가보고 나왔어요. 이제는 밀레니엄 브릿지에 갈 거예요. 여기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여서 가서 거길 건너서 테이트 모던에 갈 겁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이렇게 하품이 나와. 잤는데. 야호. 꿈에 날아봐 어쩌고. 음, 음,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가야 하는 건가? 맨션 하우스가 어디 있는데? 아, 찾았다. 맨션 하우스 저기 있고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건가? 몰라. 아니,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으니까 지도를 볼 수가 없어. 그냥 감으로 간다. 어, 졸려. A little size. 알아봐 이채로는 아무 맘에 쓰레기 버리고 싶어. 쓰레기통 언제 나와?
쓰레기 버리고 한 컵. Smarter baby smarter smarter baby smarter. 냅다 냅다. 사람 보이니까 머니 이런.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저쪽일 것 같은데? 지금 내 손을 잡아 우연히 그냥 직진하면 되는 거였는데 괜히 옆으로 빠져가지고 돌아갔다. 근데 해리포터 무슨 장면 찍은지도 모름. 일단 건너고 찾아보자. 뭐야? 아니 바다 같아. 바닷소리가 나. 바로 앞에 있는 다리가 타워 브릿지, 그 뒤에가 모시개 브릿지인데. 오늘 밤에는 타워 브릿지에서 야경을 봐보려고요. 저 타워 브릿지에서 보는 모시개 브릿지 그 야경이 예쁘다고 하던데. 아, 런던 브릿지? 그리고 이걸 바로 건너면 이게 바로 테이트 모던이래요. 밥은 언제 먹어? 밥 먹고 싶지 않아 근데. 영국 음식 맛없어. 길에서 길빵 한번 해볼게요. 에그 토마토. 야, 어, 왜 와? 이제 올라와서 난리네. 미친 거 아니야? 야, 미쳤냐? 뭔가 빵이 똑같아. 빵이 질척과 쫀득 그 사이? 네. 아, 진짜 왜 저래? 아, 신경 쓰이네. 아, 왜 저래, 진짜. 한 마리 또 왔어. 저 비둘기 자식들. 음, 음, 너무 추워. 아, 왜 이래, 진짜. 왜 올라와? 미쳤어? 가라고. 응, 가. 멍청이, 먹지도 못하네. <laughs> 쟤네 뭐하냐, 진짜. 얼씨구. 얼씨구. 왜 저래? <laughs> 왜 저래? 바보 녀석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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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왜 와? 엠앤에스 마트에서 유명한 쿠키 아는데 여기서 먹어보고 맛있으면은 바로 한 개 더 사가려고요. 그래서 사실 여기를 못 떠나고 있는 거였어요. 아, 쟤네 또 오면 안 되는데. 가라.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아, 가라 좀. 제가 묵고 있는 숙소예요. 밥을 데피러 공용주방에 갔다가 시간이 사 분 삼십 초나 데펴야 돼서 옆에 계단이 있길래 올라가서 나왔거든요. 근데 일반인이 쓰면 안 되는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못 들어가게 돼 있어서 그냥 밖으로 나가서 정문으로 다시 <laughs> 들어가고 있어요. 우하하.
어, 다 돌아갔다. 참기름. 진한 쇠고기 미역국밥. 바깥 view. 원래 일정이 테이트 모던 아까 거기 갔다가 버로우 마켓인가? 거기 가서 구경 좀 하다가 런던 브릿지 가서 야경을 보고 들어오는 게 계획이었는데 테이트 모던 보고 난 시간이 열두 시여가지고 너무 할 것도 없고 너무 춥고 배고프고 해가지고 숙소에서 좀 낮잠 좀 자고 쉬다가 어우 예쁘다. 이른 저녁으로 컵밥 먹고 산책 중. 내 컵밥 먹다가 혀 데인 것 같아. <laughs> 혓바닥 아프다. 맛있죠? 오, 신났는데 어, 완전 와일드하게 Make it louder. 헐, 라일락이다. 꽃이는 날 굿바이. 무슨 꽃? 이거 동백꽃인가? 동백꽃 같이 생겼는데 이상하게 생겼어. 저것도 라일락인가? 냄새가 안 와. 라일락이 맞네. 어, 너무 잘 깎으셨다. 에미 직사 직사 웨이트러스 하겐다즈. 어? 하겐다즈가 이게 가격이 이게 맞아? 삼 점 칠오 프랑? 이거 salted caramel인데 이거 조그만한 거 있으니까 이거 먹어봐야겠다. 아, 근데 스푼을 팔아야 되는데? 스푼 없으면 초콜릿으로 떠먹으면 되겠다. 나 천재인 듯? 이 커피 젓는 스틱밖에 없어서 이걸로 먹으려고. 먹었는데 진짜 단맛이 일도 없어. 아, 비 온다. 단맛이 일도 없어가지고 안 맛있어. 왜 한국에서는 꿀이랑 같이 있는 거 파는데 여기는 안 없지? 어, 비가 많이 오네. 두 개 조합이 좋지는 않아요. 비가 와요. 하지만 우산을 쓰지 않겠어요. 오늘이 일요일이거든요. Sunday roast가 진짜 일요일에만 먹을 수 있는 메뉴여서 어쩌다가 딱 맞아가지고 오늘 아침에 예약하고 가는 거예요. 비가 좀 많이 오네요. 나 이거 맞으면 대머리 되나? 콜라 너무 조그맣다. 누구 코에 붙여. 이백 밀리리터? 주문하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옷 벗고 있는데 와가지고 못 찍었어. 하지만 얼레벌레 현진이도 주문할 수 있는 곳이에요. 누구나 할 수 있다. 그 뭐지? 그 정석, 정석, 이정석? 아, 뭔 정석이지? 뭔 정석이지? 아, 야나도? 야, 너도 할 수 있어. 먹어볼게요. 음, 스테이크 맛.
음, 감자가 엄청 많이 구웠나 봐요. 이 바깥에 층이 있는 거 보이세요? 좀 딱딱해. How's everything? Good? 음, 요거는 요크셔 푸딩이라고 하거든요. 뭔지 잘 모르겠긴 한데 그냥 같이 먹는 빵인 것 같아요. 음, 그냥 밍밍한 버터 맛이 나는 빵이에요. 어, 나도 포크질을 못하네. 어, 짜. 어, 딱딱해. 콜라가 제일 맛있다. 힘들다. 먹기가 너무 힘들어. 고기를 자르는 게 아니라 찢어야 돼. 이거 퀸 앤 냄새를 맡아봤는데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거를 사려고요. 근데 이 캔, 틴 케이스에 들어있는 찻잎만 들어있는 거는 좀 무겁고 가격이 더 비싸가지고 티백으로 되어 있는 거 하나 살게요. 이게 오르골 틴 케이스에 초콜릿 쿠키가 들어있는 건데 이거랑 티 하나 사겠습니다. 이렇게 티 거름망도 팔아. 너무 예쁘게 생겼다. 근데 진짜 비싸. 뭐 십만 원이 넘어. 티보다 비싸. 여기는 과일 티. 진짜 케이스 패키지가 너무 예쁘게 생겼어. 근데 냄새 다 맡아봤는데 마음에 드는 건 없었어요. 음, 귀엽다. 한국보다 진짜 훨씬 싸다. 저는 마스크팩을 사러 왔어요. 요게 헉, 진짜 조그맣네. 이거가 냄새가 마음에 들어서 이거를 하나 살게요. 십 프랑 아니 파운드? 애비로드에 왔어요. 여기가 비틀즈 앨범 커버 사진 찍은 그 거리거든요. <laughs> 사진 찍은 <laughs> 응. 나도 여기 건넜어. 프림로즈 힐에 왔어요. 여기서 보면은 영국 시내가 다 내려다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런던 아이도 있어요. 날씨가 흐리면 안 보인다 그랬는데 오늘 저녁에는 잠깐 비가 그쳐서 원래 안 올까 하다가 비가 그쳐서 왔어요. 뭔가 이게 세인트폴 대성당인 것 같고 다른 거는 모르겠다. 장난 같은 저녁 식사를 해볼게요. 전혀 안 먹고 싶어가지고 정말 장난 같은 스시가 있더라고요. 이거는 살몬 스시예요. 연어 크림치즈, 오이 들어간 그 식인 것 같아요. 정말 자그마쵸? 그리고 오렌지 주스랑 감자칩. 아, 보이니? 보이세요? This cutie 김밥 간장. 영국 루턴공항에 도착했어요. 점심을 먹어볼게요. 먹고 싶지가 않아서. 영국에서 유명한 샌드위치 체인점인 것 같은데 이제 샌드위치는 그만 먹고 싶어서 무슨 apple bowl 요거트인 것 같아요. 그거랑 제일 맛있는 콜라랑 연세 들어오니까 린도 초콜릿 팔더라고요. 그래서 맛있었던 것도 담았고 근데 마차 맛은 없었어요. 먹어볼게요. 맛있게.